안녕하세요. 김지수입니다. 오늘 이야기할 인터뷰인은 이천십오 년 여름에 만난 조현병 환자분의 어머니입니다. 아, 요즘이 여름이다 보니까 여름에 만났던 분들이 주로 생각이 나고 있습니다. 그 아이는 고삼 남학생이었고요. 그 당시 삼 년 정도 약을 계속 먹고 있는 상태였습니다. 모범적이고 또 조용하고 공부도 잘하고 학교에서는 선생님만 아이가 조현병 약을 먹고 있다는 것만 알고 있고 친구들은 모르는 상태였습니다. 삼 년 동안 잘 지냈는데 한 달 전쯤 아이가 횡설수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대화 자체를 잘 하지 않으려고 하고 예전과 다르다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어머니께서 아이가 없을 때 방을 좀 살펴봤대요. 약이 잔뜩 나오는 거예요. 한동안 먹지 않았다는 걸 이제 엄마가 알게 됐는데 어머니께서 참 지혜로우셨어요. 아이를 닥달하지 않고 그냥 모른 척하고 있다가 잘 설득하려고 합니다. 너 요즘에 많이 피곤해 보이고 공부도 잘 안 되고 좀 컨디션이 떨어진 것 같은데 너한테 맞는 약을 입원을 해서 푹 쉰 상태에서 한번 찾아보는 게 어떻겠니? 그러면 컨디션이 좋아지고 힘들지 않을 것 같아. 이렇게 말했더니 다행히 그 아이는 엄마한테 미안한 감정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자신이 약을 먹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요. 어쩌면 아이도 눈치를 챘을 수도 있어요. 엄마가 어, 내가 안 먹는 거 엄마가 아시는데 엄마가 그냥 넘어가시려고 하나 보다. 그냥 아이가 흔쾌히 입원하는 거 좋다. 그냥 입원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됐습니다. 어머니 말씀 중에 아직까지 생생한 게 그래도 너무 다행이다는 생각이 들었대요. 약봉지를 발견했을 때 계속 약도 잘 먹고 병원도 잘 다니고 있는데 그런데 뭔가 저런 돌발 행동을 하고 좀 상태가 나빠진다면 어, 정말 희망을 찾기가 힘들 거다. 이런 생각이 드셨대요. 아이 방에서 약이 잔뜩 나오니까 그냥 안도의 한숨이 쉬어지면서 그래, 이거였어. 약을 안 먹으니까 애가 상태가 저렇게 안 좋아진 거야. 이 말은 다시 약을 열심히 먹으면 예전같이 공부도 열심히 하고 아이들과 잘 지내고 문제없이 클 수 있다는 거잖아요. 어머니께서 그 말씀을 하시는데 뭐 모정이란 이런 거구나. 아이가 공부도 잘하고 그렇지만 본인은 뭐 좋은 대학 가고 이런 거 바라지 않는다. 우리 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쩌면 약을 평생 먹어야 하고 스트레스에 잘 관리를 해야 되고 이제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남한테 피해도 안 주고 이렇게 안정적으로 살아가길 원한다. 그 말씀을 해주시는데 아프지만 않는다면 흔히 말하는 좋은 대학 가길 바라는 게 또 사람의 마음이란 거잖아요. 근데 어머니께서는 현명하신 분이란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제가 그 아이를 직접 인터뷰하진 않았어요. 좀 상태가 좋지 않은 건데 어머니께서 살살 이 아이를 구슬려서 입원을 시키는 그런 상황인데 제가 괜히 낯선 사람이 건드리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굳이 인터뷰를 하진 않았는데 아이를 지켜봤는데 음악 듣는 걸 상당히 좋아하더라고요. 얼굴에 그대로 착함, 전혀 아파 보이는 아이 같지 않고 그래서 더 마음이 쓰였습니다. 몇 달 후면 아이가 성인이 되지 않냐. 아이가 이 병에 대해서 좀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끔 좀 유도를 해주시면 좋겠다. 그 과정은 꼭 필요한 것 같다. 지금이야 이제 다들 자극시키지 않으려고 이제 좋게 좋게 이렇게 가는 거, 그 맞는 얘기지만 제 생각에는 어느 정도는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끔 하나씩 하나씩 나아가는 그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. 뭐 제가 알고 있는 분들 중에도 전문직에서 정말 멋지게 어, 활동하고 계신 분들 중에도 예, 조현병 있으신 분도 있으세요. 그래서 어머니께 제가 실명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약을 복용하고 있고 또 멋지게 본인 역할을 그 분야에서 정말 최고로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다. 우리가 모르는 사람들 중에도 그렇게 활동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거다. 희망을 가지고 지금처럼 나아가면 좋겠다. 아이가 갑자기 나빠지는 걸 어머니께서 느끼시고 약봉지가 나왔을 때 그 약봉지를 잡고서 너무 다행이다. 어, 이거였어. 음, 약을 안 먹어서 우리 아이가 그랬던 거야. 그러니까 참 많은 거를 시사하는 것 같아요. 약봉지가 만약에 발견이 안 됐다면 어머니께서 많이 절망하셨을 것 같아요. 또 무슨 이유 때문에 약도 잘 먹고 본인이 저렇게 노력을 하는데 왜 나빠지는 것일까 신을 원망할 수도 있는데 그 아이의 장점은 아주 성실하다는 건데 어떤 병이든 그 성실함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아이가 성실하게 관리 잘 하면서 삶을 살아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